Good morning. 오늘 일찍 일어나서 빨래 좀 머리도 감고 계란찜도 하나 먹고 쭈롱 라이트 말차. 주말 아니고 출근해야 돼요. 평일이에요. 되게 일찍 일어났어요. 말차 맛 진짜 진하네. 완전 약간 꾸덕 재질. 말차 맛 진짜 진해요. 맛있어. 세상에 말차 맛 진짜 진하네. 말차 모닝은 뭐다? 카페인도 같이 때려라. 오늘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뭔가 느낌이 오후에 진짜 개피곤할 것 같아. 맛있어. 간만에 너무 여유 있는 아침이야. 역시 일찍 일어난 새가 배고파요. 아, 뜨거워. 아니, 상식적으로 뜨거운 커피면은 손잡이 있는 커피를 써야 되지 않아요? <laughs> 내리고 나서 생각이 났어. 맛있다. 꾸덕스 재질, 이빠스, 자국스, 나용스. 겉에는 파삭하고, 근데 파삭도 0.1초 파삭하고 그리고 약간 꾸덕한 느낌? 신기해요. 그렇다고 막 첫입부터 꾸덕 이런 건 아니고 한 0.5초 파삭 꾸덕 약간 이런 느낌? 감이 좋아요. 윗면 바삭 아님 파삭, 속안이 꾸덕. 맛있어. 빵택배 쿠키 원조는 제가 알기로는 빵원이라 이렇게 쭈롱 두 개로 알고 있거든요. 요즘은 쿠키 파는 데가 진짜 많잖아요. 제가 2년 전인가? 3년 전부터 알고 있었던 게 쭈롱이었었는데 그냥 그렇다고요. 맛있어. 이번에 납작이가 나왔더라고요. 쭈롱 자체가 맛이 너무 맛있고 제 스타일인데 거기에 납작이 식감까지 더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기대돼요. 맛있다. 아, 이렇게 출근하기 전에 <clears throat> 여유롭게 아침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오늘 제가 뭐 한 게 뭐냐면 아침에 머리 감고 세수하고 양치하고 선크림 바르고 손빨래하고 빨래 돌리고 엄마가 해준 계란찜도 먹기도 먹었는데 심지어 지금 출발해도 회사에 늦지 않아. 역시 부지런함이 최고인 것 같아. 짠! 채무 택배 시켰어요. 처음에 좀 받아가지고 오, 기대돼요. 일단 앞니 합격. <laughs> 진짜 맛있다. 오레오 부분 진짜 크죠? 오레오 비율이 엄청 커요. 맛있다. <laughs> 조금 베이스는 약간 바다 코코넛에서 좀 덜 단 바다 코코넛 맛?
엄청 달다구리는 아닌데 막 삼삼한 그런 맛은 아니에요. 조금 달아? 단? 쿠키지는 많이 안 단데 이 오레오 부분이 조금 달아요. 코코넛 볼이랑 사브레도 사봤어요. 코코넛 사브레인가? 그리고 이거는 검은깨 사브레? 뭐 무튼 그런 거? 이미 맛을 봤지만 요거 바다코코 이름이 뭐더라? 코코넛 4개 2,800원이니까 하나당 700원씩. 약간 바다 코코넛 맛나. 생각해보니까 바다 코코넛이 코코넛이네요. 맛있어요. 근데 여긴 너무 귀여운 게 스티커가 너무 귀엽잖아요? 그리고 이름이 꼬소미 쌀브레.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혹시 채무 택배시킬 사람 이거 완전 강추. 코코넛 쌀브레. 코팅이 있는데 맛있어요. 그냥 담백해. 둘 다 맛있는데 저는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얘네랑 먹으니까 확실히 쌀레오 쿠키가 좀 달아요. 얘네가 훨씬 담백해. 얘 진짜 맛있다. 아, 스티커 쓰고 싶었는데 찢어졌어. 제가 지금 리액션을 크게 못하는데 그 검은 깨가 진짜 개 맛있어요. 둘 다 시켜야 돼. 맛있어. 채식주의자의 무화과. 채식주의자의 무화과? 채무. 피스타치오 쿠키. 피자 쿠키가 제일 맛있다. 미치겠다. 너무 맛있어. 채무 추천한 지집에 누구야? 내 뽀뽀 받아. 채무 너무 만족스러워. 반말해서 죄송합니다. 채무 추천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저번에 쌀레오 먹었을 때 생각을 돌이켜보면 쌀레오 쿠키가 달긴 달았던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쿠키지에서 피스타치오 맛이 강하진 않고요. 그냥 통피초가 박혀있는데 쿠키지가 그냥 맛있어. 합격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통피초가 막 엄청 다른 쿠키에 비해 많이 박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졸라리 맛있어.
아니 요즘에 요아정이 유행이더라. 요아정. 저번에 배달시켰다가 실패해서 못 먹었는데 엊그제 술 먹을 때 먹었거든요. 와, 이거 시켜 먹었는데 <clears throat> 이게 요거트 아이스크림에 딸기랑 이렇게 토핑이고 이게 무슨 초코 이거를 뽀개 먹으면은 와 진짜 미친 맛이에요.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순삭함. 비싼 게 문제지 진짜 맛있어. 쌀레오 쿠키를 4개를 주문하고 피스타치오는 살까 말까 고민하다 그래 산 김에 사자 샀는데 쌀레오가 제일 유명하지만 피스타치오 좀 더 맛있는 것 같아. 뭐랄까 엄청 막 피스타치오 맛이 엄청 많이 나고 고소해 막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냥 이 쿠키가 맛있어요. 맛있어. 마음에 듭니다. 해봐요. 요거트에 블루베리, 크런치 카카오? 어디 거지? 파이토플레이크 해서 많이 봤는데 별로 관심이 없었다가 제가 좋아하는 크로스핏 인플루언서 분이 공구하시길래 샀어요. <laughs> 존경하는 마음으로 샀습니다. 30g. 이 정도면 30g 되겠지? 30g당 105칼로리거든요? 이 정도면 되겠지? 단독으로 먹으면 그냥 그런데 요거트에 비비니까 짱 맛있다. 코코볼 한 개인가? 코코볼 두 개인가? 코코볼 세 개인가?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맛있어. 요거트랑 블루베리가 좀 많은 것 같아요. 크런치 맛이 많이 안 나. 뭐랄까, 이 크런치를 가득가득해서 먹고 싶다. 진짜 30g이고 나발이고 가득가득. 아, 맛있다. 이 초코의 달달함과 요거트의 맛남과 그리고 블루베리의 그 시원함. 냉동 블루베리라 겁나 시원하거든요? 짱 맛있네. 이런 크런치는 가득가득 해야 돼. 이렇게 가득. 우유 같은데 말아먹어도 맛있지만 요거트가 진리라는 것. 솔직히 이거 30g 맞춰 먹기 힘들잖아요. 그냥 대충 내가 뭐 한 두세 번 리필했다 쳐서 뭐 100g 먹었다 쳐. 그래도 성분이 괜찮아요. 그럼 뭐하냐. 잘 먹었습니다. 부러졌는데 논너츠 솔티 그거 먹을 거예요. 빗방이네. 냉동실 밖에 있는지 조금 됐어요. 맛있다. Oh shit. 봐봐요. 좀 귀엽게 생겼죠? 진짜 맛있네. 뭐가 있거든요? 제 생각에 이거 소금 같아. 짭짤해. 뭐예요? 이거 소금 같아. 마카다미아. 그리고 아몬드 슬라이스 있어요. 맛있다. 진짜 맛있다.
빗방이는 쿠키 중에 가장 안 단 것 같아요. 짭조름도 말이 안 나오네. 헤이즐넛. 진짜 맛있다. 맛있다. 소금이 이쪽에 붙어있으니까 어떻게 먹어라? 이렇게. 소금이 혓바닥에 닿게. 혓바닥에 닿게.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달지도 않고 빗방이네 쿠키 중에 가장 당도가 낮은 것 같고 그렇다고 슴슴하지도 않고 담백한데 그렇다고 또 너무 담백하지도 않고 <laughs> 그냥 적당해요, 모든 것이. 맛있다. 이게 살짝 상온에 오래 조금 있었거든요, 몇 시간? 얼렸다 먹으면 더 땅땅하고 맛있겠다. 맛있다. 무조건 이게 이쪽 혓바닥 입안 쪽으로 잘 닿게 드세요. 소금 닿으니까 진짜 맛있다. 경이롭다. 견과류도 많아. 와, 이게 진짜 강추임. 진짜 맛있어요. 대박이다. 맛있다. 한 세네 개 쌓아서 이렇게 먹고 싶어요. 무한흡입 가능. 아, 그냥 순식간에 사라졌네. 카라멜 팝콘 스콘키는 달달하고 약간 임팩트 있잖아, 맛이. 근데 막 엄청 치고 들어오는 임팩트는 딱히 없거든요? 근데 뭔가 그 고소하고 담백하고 짭짜름하고 그냥 모든 게 뭐랄까 맛있네. 그냥 너무 맛있는데. 가루가 미쳤는데요? 가루에 소금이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다. 어쩜 좋아. 너무 맛있네. 진심 500점. 얘도 친한 동생이 쿠폰을 보내줘서 바로 샀습니다. 라라스윗 저당 말차. 아, 라라스윗 열일하네. 짠! 먹어보겠습니다. 아, 겉에 카스테라. 근데 제가 카스테라 빵을 별로 안 좋아해요. 괜찮은데? 맛있다. Not bad.
Not bad but not good.
얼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아니, 너무 순삭인데? 맛있는데 맛은 있는데 분명 맛있거든요? 맛은 그냥 나쁘지 않은데 맛은 있는데 막 엄청 막 <laughs> 동네 편의점을 5군데를 돌았어요. 없어가지고 약간 저의 열과 성의가 부지인 느낌? 그냥 또 안 사 먹을 것 같아. 맛없진 않은데 엄청 맛있지도 않아요. 쭈롱에서 납작이가 나왔대요. 그 쭈키도 그렇게 많이 먹어본 편이 아닌데 납작이는 약간 못 참겠어. <laughs> 신상이기도 하고 저번에 크럼블 먹어봤을 때 너무 맛있어서 납작이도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해봤어요. 요즘 납작이가 유행인가? 진짜 담백해. 맛있다. 이게 뭐더라? 잠시만요. 현미견과 크런치. 현미가 이렇게 박혀있어요. 맛있다. 완전 담백해요. 약간 누룽지 느낌 나. 진짜 담백하고 맛있어요. 당도는 거의 안 느껴지는데? 견과류가 뭐지? 아무튼 현미 뭐 이런 거 박혀있고 초코칩도 좀 박혀있고 담백하고 누룽지 생각 엄청 나거든요? 당도 낮은 쿠키 좋아하시는 분들 이 현미견과 크런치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진짜 누룽지의 맛이야. 자체 심심할 때쯤에 많이 달지 않은 초코칩 초코맛이 훅 들어오고 이 쿠키 자체도 엄청 단단한데 안에 현미 박혀있는 게 맛있어요. 재밌어요. 보이지? 피스타치오 박혀있어요. 피스타치오, 초코칩, 현미 막 이렇게. 요 앞에 앞니, 송곳니, 어금니 다 만족하는 식감들이야. 아, 마음에 들어. 완전 바삭하고 담백해. 요즘 납작한 쿠키가 유행인 게 전 너무 좋습니다. 초코칩이 있어서 전 좋아요. 초코칩이 없어도 뭔가 이 그냥, 아, 개맛있어. 마카다미아 등장. 진짜 드라이해요. 진짜 바삭해요, 바삭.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씹힐 때 현미가 눅눅하지 않고 그냥 쿠키가 바삭한데 현미 약간 딱딱하고 바삭해서 맛있어요. 맛있는데? 근데 딱딱해서 살짝 이 아플 수 있는데 턱 아플 수 있으면 주의. 괜찮아요. 저는 사각턱 주사를 주기적으로 맞거든요. 맛있어요. 이 현미 크런치, 현미 쌀알? 이것도 고소하고 맛있고. 돌땅땅 쿠키야. 돌땅땅 쿠키. 턱 좀 아파요. 아, 턱 아파. 저에겐 사각턱 보톡스가 있어서 괜찮습니다. 아, 하나 더 먹고 싶다. 맛있어요. 호계도서 와서 마음이 정말 아프지만 쭈롱 쑥 아몬드 먹을 거예요. 순간 처음 들어갔을 때 언니 살짝 당황하게 만드는 단단함이야. 졸땅땅. 쑥맛은 거의 안 나요. 잘 안 나는데? 쿠키 자체가 너무 땅땅해서 맛있어요. 딱딱해서. 쑥맛이 잘 안 나요. 쑥맛 거의 안 나는데? 아, 근데 식감이 미쳤다. 역시나 턱이 좀 아파요. 근데 쑥맛이 진짜 강한 쿠키는 아니에요. 쑥맛을 엄청 기대하고 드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맛있다. 납작쿠키 진짜 맛있다. 근데 턱이 <laughs> 굉장히 아파요. 좋은데 턱이 진짜 아파. 각오하고 드세요. 제가 턱이 만만치 않게 땅땅하거든요. 네모내가지고 튼튼해요. 내 턱을 조금 긴장하게 만드는 단단함이야. 봐봐, 제 앞니도 장난 아니거든요? 앞니도 긴장하게 만드는 딱딱함. 진짜 드라이해요. <laughs> 드라이.
이게 <clears throat> 쑥 무화과잖아요. 이가 부러지나 내 앞니가 부러지나 대결하는 느낌? 계속 먹다 보면 쑥맛이 은은하게 나요. 갑자기 드는 생각이 집에 말차 화이트 있거든요. 너무 기대된다. 맛있을 것 같아. 쭈롱이 말차 쭈끼 먹었을 때 맛있었거든요. 아. 저는 이 앞니 부러질 것 같은 바삭함과 먹으면서 턱 근육이 자라는 이 딱딱한 느낌이 전 너무 좋아요. 저는 극호거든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쑥맛을 생각했을 때는 추천을 못 드리지만 저처럼 식감의 식감파, 맛보다는 식감에 점수를 많이 주겠다 하는 사람한테는 추천드려요. <laughs> 시작부터 많이 타있는 뽀또 삼각이, 뽀또 삼각이. 입천장 까졌어요. 아파. 너무 탔어. 얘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태우면 별로인 것 같아. 근데 포기하고 싶지 않아, 이 바삭함을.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오버쿡하니까 짠맛이 너무 너무 짜져요. 적당히 구워야 될 것 같은데 이 바삭함을 내가 또 포기하기 싫으네. 아, 입천장 아파. 이번에 무슨 어디지? 이번에 신강에서 팝업해가지고 저는 안 가고 제 친구가 치즈 있길래 사다 달라 했어요. 계속 뭔가 나오면 먹어보고 싶은 맛이야. 지금 검색하다 알았는데 팝업은 300원 더 비싸네. 백화점 수수료 때문에 그런가? 몰라, 가격 안 보고 그냥 친구한테 부탁했어요. 문제는 그냥 가격 안 보고 사는 것 같아. 성공하면 다행이거든. 맛있다. 맛있다. 저는 서울 살지 않아서 서울빵들에 대해서 조금 부족해요. 저희 동네에서도 그렇고 뭐 어딜 가서도 그렇고 막 진짜 궁금해서 미치겠는 거 아니고서는 약간 막 도장 깨기 이런 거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택배로 시켜서 먹는 게 편하고 전 집에서 방구석에서 먹는 게 행복하거든요. 가끔 투어하는 것도 좋지만 가끔 저한테 대전 맛집 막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저도 잘 몰라요. 가던 데만 가서 빵집에 대한 정보가 빠삭하지가 않아서 추천을 잘 못 드리는 거에 대해서 조금 죄송하고, 이 얘기를 왜 꺼냈지? 무튼 <clears throat> 서울에 동생이랑 친구가 있어서 친구가 내려올 때나 제 동생이 내려올 때 한 번씩 부탁을 하거든요. 팝업할 때도 친구한테 부탁해가지고 개또했다는 말. 그 얘기를 하기 위해 꺼냈지. 백화점 오픈런 뛰고 이러는 거 보고 와, 대단하다 싶었어요. 저는 생각만 해도 힘들어요. 빨리 배가 좀 차네. <clears throat> 잘 먹었습니다. 그 쭈룽키 말차 화이트 아몬드입니다. 택배 올 때 좀 박살나서 오긴 했는데 그만큼 딱딱하다는 소리 먹어보겠습니다. 쭈키 말차를 제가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기대돼요.
수고이. 아니, 쑥 아몬드 먹었을 때 쑥 맛이 거의 안 나서 진짜 아쉬웠거든요? <gasps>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대박. 어떡해. 심금을 울릴 말차 쿠키가 하나 더 추가됐는데? 맛있어. 말차 이거 이런 게 진짜 맛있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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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아몬드 코코 바꿔. 진짜 너무 맛있네. 잠깐만. 실시간 주접을 떨어야겠어. 얘는 말차 쿠키 러버로서 정말 합격입니다. 너무 맛있어. 근데 얇고 <clears throat> 바삭해서 금방 먹어요. 하나로 모자라. 말차 진짜 재구매 의사 있음. 아니 그냥 당장 사고 싶음. 막 엄청 쌉쌀하지도 안 쌉싸름하지도 않고 당도도 맛있어. 당도 없다고 봐, 이 정도면. 그렇다고 엄청 쌉쌀하지. 진짜 맛있어. 구수? 뭐랄까, 그 누룽지? 누룽지. 아, 몰라. 그냥 맛있는데요? <laughs> 맛있어. 완전 맛있어. 달지 않은데 달지 않아서 말린이가 가능한 게 아니라 엄청 쓰지 않아서 말린이가 가능할 것 같은 맛이에요. 완전 맛있습니다.
쭈키, 호지, 호지 쭈롱, 쭈롱키, 쭈롱키. 호지 아몬드 쭈키예요.
확실한 건 라이트 쭈키보다는 당도가 낮아요. 당도 낮지만 맛이 좀 더 연해요. 진짜 단단 땅땅 돌땅땅. 제가 지금 먹어본 게 현미견과랑 쑥아몬드랑 호지아몬드랑 말차 아몬드 이렇게 먹어봤는데 그냥 묶어서 세트로 파면은 거기에 순응할 생각이 너무 있고요. 또 호지 맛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전체적으로 맛이 말차 빼고는 그렇게 강하지 않은데 쿠키 자체가 맛있어요. 유일하게 쑥은 좀 맛부분에서는 아쉽다. 제가 진한 쑥을 좋아해서 그런가 맛부분에서 좀 많이 아쉽고 호지는 은은한데 맛이 많이 약하거든요. 근데 괜찮아요. 너무 맛있는데? 견과류가 그렇게 과하지 않아요. 견과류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도 이렇게 맛있을 수 있어요. 저는 쭈롱키? 이제 <laughs> 영역에 또 들어와 버렸어요. 맛있어요. 너무나 내 스타일이잖아. 아, 진짜 맛있네. 아, 진짜 맛있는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저와의 관계가 조금 더 한 발자국 가까워지자는 의미로는 아니고 그냥 뭔가 애칭 같은 거 있고 싶어요. 저는 그냥 편하게 솔직히 자기야 이렇게 불러도 좋긴 한데 이렇게 말할 때 여러분보다는 약간 간지 쌈뽕한 걸로 추천 부탁드려요. 근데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여러분하고 그냥 자기라고 부를 것 같아요. 저는 뭔가 여러분들이랑 얘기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그게 진짜 재밌고 행복해요.
행행.
근데 요즘 바빠서 많이 활동 못한 것 같아서 댓글도 빨리빨리 못 달아드리고 이래서 너무 죄송한데 그래도 무튼 당신들이 너무 좋다는 거. 저는 그리고 또 해보고 싶은 게 진짜 많아요. 약간 Q&A 이런 것도 생각이 있고 그거밖에 없네요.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댓글에서 접시 소개해달라고 얘기를 하셔서 솔직히 많이 없는데 제가 접시 이런 거 되게 식기를 좋아해가지고 한번 저희 주방으로 당신들을 불러내가지고 한 번씩 딱. 그리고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추천해주시는 거 제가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왕이면 제 식감에 맞춰서 추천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개바삭하고 돌땅땅하고 입 부러질 것 같아. 이거 굶세공 거다 하는 건 가감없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한번 try 해보겠습니다. 요약하면 맛이 강하지 않고 담백하고 식감이 개 돌아방쓰고 그리고 저는 한 개로는 부족하다. 삼각이를 하나 더 섭취하겠습니다. 짠! 검은깨 삼각이.
뇨뇨뇨뇨 뇨뇨뇨뇨 야미.
꿀합니다. 여러분, 네, 진짜 귀여운 거 보여줄까요? <laughs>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하, 진짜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엽죠?
야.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네요. 아, 예쁘다. 잘 먹었습니다.